나다린티비 까꿍.
나린아, 이거 먹으면 키 커.
엄마가 키 많이 컸잖아.
커야지. 더 커야지. 십 센티미터 더 컸어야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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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우예스?
아! 다린이도 삼십 센티미터 넘게 더 커야지. 너는, 넌 사십 센티미터 더 커야 돼.
엄마, 엄마.
야! 자자, 오늘은 이 교관 모자가 아니구나, 이거. <laughs> 여기에 필요합니다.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오늘 나랑 할 게 있다. 당장 이리 나오라! 나오라? <laughs> 나오시오! 어허, 이 소리가 들리면 너도 동작 그만을 해야 하지 않겠니? 나오라. 너희를 소집한 이유가 있다. 어허, 그거 내 모자다.
내 모자다.
이리 오시오. 요즘 제보가 하나 들어왔다. 뭐? 우리 나다린이가 밥을 잘 안먹어서 키가 안 큰다는 제보가 들어왔다. 그래서 오늘 너희의 신체 검사를 진행하도록 하겠다.
아, 싫어!
자, 우리 나린이가 몇 달 전에 마지막으로 잰 게 백, 백삼십일 점 삼인가 그랬어. 그게 지금 보니까 육 개월 전이야. 지금 육 개월 후에 나린이가 얼마나 컸는지. 보통 육 개월 후면은 한 달에 일 센티미터씩은 커야 되지 않나? 한 육 센티미터는 컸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너무 많은 걸 말해?
왜, 맞지? 자, 알았어, 알았어. 가십시오. 그리고 눌러주십시오. 과연? 어? 백삼십육 점 사? 어허, 일 센티미터 더 컸어야 되는데 오 센티미터 컸네, 오 센티미터? 어, 그래도 많이 컸다. <laughs> 많이지? 넌 뭐야? 너 일로와. 너는 지금 비껴갈 줄 알았어? 다린 한 백삼십칠 정도 됐었어. 너는 그럼 백사십삼이 나왔어야 돼. 다린이가 옛날에는 진짜 컸거든? 영유아 검진하면 백 명 중에 뒤에 세 명밖에 없었어. 근데 지금은 보통이더라고. 그게 다 네가 안 먹어서 그래.
나, 나, 나.
비키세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세요. 누르고.
아니, 여기잖아. 백사십사 점 칠. 일 센티미터 더 컸어.
더 컸네? <laughs> 잘 크고 있네? 안 되는데 이거 밥 먹이려고 이거 찍는 건데?
네.
오빠 얘네 잘 크고 있는데? 안 되겠어. 줄자. 줄자. 너희 머리둘레를 재야겠어. 여러분, 다린이가 지금 화면에서는 안 보이잖아요. 얼굴이랑 머리가 너무 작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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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살 정도 머리 크기밖에 안 되거든요. 넌 머리가 커야 돼.
다린이.
재보자.
어.
가만히 있어요. 오십이 센티미터? 오십이 센티미터. 나린이 재봐. 어? 둘이 똑같냐? 얘가 더 작은 걸로 알고 있는데 머리는 똑같다.
어.
어, 머리는 비슷하구나. 아무튼 너네 평균 머리둘레가 뭘까?
뭐, 뭐,
야, 뭐하니? 아, 정말.
그래, 오십일이다. 오십일.
응.
원래 너네 나이 머리 둘레는 검색해보니까 오십오 정도 되네.
그러니까 우리가 짱뚱 완전.
작지? 오십일, 오십이면 많이 작은 거지. 아무튼 밥을 잘 먹어야 되겠어. 안 먹어서 잘 안 크고 더 클 수 있었어.
아니야.
너 지금 십 센티미터는 더 컸을 수도 있었어. <laughs> 저기요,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지금부터 식단을 들어가겠다.
아, 싫어.
밥을 먹으러 가겠다. 왜 써?
빨리 밥 먹어라!
자, 그리고 토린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있어. 나다린 발 사이즈. 네, 네.
근데 이게 나 되게 큰 사이즈 신는데.
그러니까 한번 봐봐요. 다린 실제 발 사이즈. 자, 여기에요. 끝에 여기 여기 맞췄어요. 그리고 오! 이십일 점 오 정도 되네. 이십이 아니구나. 이백십오.
음.
이백십오 탕탕. 발 사이즈 <laughs> 재는 걸 깜빡해가지고.
싫어. 안 돼.
안 해? 싫어? 안 잴 거야? 나 나린이의 거부로 나린이 사이즈 측정 실패.
응.
뚜두두 뚜두두두두. 오늘 나다린 키를 키워줄 음식은 바로 샤브샤브다. 어쭈구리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너 좋아하잖아 샤브샤브.
나 좋아.
일부러 좋아하는 거 하셨구만. 나린아, 이거 먹으면 키 커.
안 먹어.
낫지? 키 큰다니까?
내 좋아.
오, 잘 먹네. 너 이렇게 편식하니까 키가 컸지? 많이 컸다. <laughs> 뭐 줄까? 고기? 나린, 오, 다린 밥을 말았어. 오, 아주 좋아. 이걸 왜 남겨? 너 이거 빨리 다 먹어. 키 커야지?
키 많이 컸잖아.
많이 컸다. <laughs>
야, 아빠는 니네 때 임마 이십 센티미터씩 컸어, 이십 센티미터씩.
이십 센티미터?
거짓말하네. 그럼 오빠가 지금 이 미터냐?
그때 그 시절에.
어구 잘 먹네 우리 큰애기. 먹고 키 커야지.
오, 채소가 별로 없어. 채소를 팍팍 넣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응.
채소 많이 넣는다. 많이 먹으라고!
넣어주세요.
어때요 맛이? 어우, 군더리는 거 봐. 어?
심해.
국물이 진해?
응. 나는 이 고기가 되게 신선하고 야채도 되게 신선해.
응. 응. Fresh.
Fresh. 우리한테만 계속 잔소리하는 게.
어, 우리 키 이 정도면 많이 큰 건데?
근데 엄마도 살이 많이 쪘잖아.
어.
막 오이에스나 이런 것도 먹고 코코아 같은 거 되게 많이 먹고 지금 뱃살이 엄청난데 엄마한테도 다이어트 하라고 하자.
오케이.
엄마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마도 제 생각은 뭔가 지금 엄마가 밥 먹고 나면 항상 그런 걸 먹거든요. 예상으론 분명히 그럴 것 같습니다. 엄마 뭐해? 뭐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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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어, 우리했어?
<laughs> 왜?
우리한테만 키 크라 시킨 것 같은데 엄마 이런 거 먹으니까 계속 뱃살이 그런 거.
봐봐, 몇 달 봐봐, 몇 달.
응, 뱃살, 뱃살 이 정도나.
야, 뱃살, 잠깐만!
이 정도나.
내가 무슨 뱃살이!
몇 달, 몇 달.
엄마 비만이라고.
야,
당장 다이어트.
뭘 당장 다이어트해, 갑자기.
당장 운동해.
왜?
운동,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지금 애기가
왜 이러세요, 갑자기?
우리 화났다.
왜?
너 아니 우리한테만 계속 키 크라 시키고 그러잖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러니까 엄마도 다이어트.
화났어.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다이어트. 엄마 지금 얘처럼 됐어. <laughs> 이거, 이거는 먹을 테니 엄마는 운동을 하세요.
<laughs> 뭐, 무슨 운동을 해?
엄마?
어.
빨리 아래 해가지고 그거 그거
시범을 보여봐, 어떻게 하라고.
복근 운동해.
그거 어.
어? 어떻게 시범을 보여봐.
어, 뭐 이런 거 이런 거 또 이런 거 다 살 빼는 거 알지?
어, 어떤 거? 어.
이거 봐봐 이렇게 하고서 누나 한번 잡아줘봐.
어. <laughs> 해봐.
아니야.
어, 시범을 보이시오.
내가 한번 해볼게.
어.
잠깐, 내가, 내가 한번
누나 나도 응 나도 한번
아.
야,
해볼게.
해봐, 해봐, 해봐.
엄마 빨리 해.
얘한테, 얘한테 시범 보인대. 시범을 보이시오.
얘, 얘 실험하면서 엄마 해.
빨리 시범을 보이시오. 아, 어이구 잘한다.
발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이구 운동 잘한다.
엄마 이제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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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이구 운동 잘한다. 잘 봤다, 잘 봤다. 잘 봤다.
빨리 운동해.
아니, 잠깐만, 잠깐만.
빨리 운동해.
<laughs> 다 먹었네. 내 음료수 다 먹었네.
빨리 운동해.
<laughs> 그게 아니고요.
엄마 웨이스 아니야.
대화 좀 하자.
음
내가 안 해.
엄마가, 엄마가, 어? 너네한테 키 가지고 그런 거는 그냥 한 말이고, 너네 보니까 되게 잘 크고 있어요.
무슨 소리야? 밥도 많이 먹으라고 했잖아.
근데 너무 잘 안 먹잖아.
다 먹어, 나랑.
잘.
엄마 어릴 땐 진짜 혼자 닭 한 마리도 뭐 치킨 한 마리인 거 다 먹었었어. 너네만 할 때.
엄마도 안 먹잖아.
지금은 난 컸고 난 더 이상 성장 안 해도 되고.
나도 성장 안 해도 돼.
<laughs> 뭘 성장 안 해도 돼. 아! 다린이도 삼십 센티미터 넘게 더 커야지.
응.
너는 넌 사십 센티미터 더 커야 돼.
엄마, 엄마, 엄마도 살 빼 빨리.
야! 아니 나는
살 빼!
내가 이거 잡아 잡아줄게.
살 빼!
왜?
못 일어나잖아.
야, 잘 일어나잖아.
아, 저지 체력이야.
아!
빨리 해야지.
<laughs> 그게 아니고.
빨리.
다시 목에 한 거 몰라?
뽀뽀.
안 돼.
빨리 해. 이걸로 애교 끌지 말고.
안 돼! 이백사십오 개 실시합니다. 나 조교 모자 갖고 와, 조교.
빨리 떨어집니다.
엄마.
다시 한 번 실시!
실시.
<laughs>
다섯 번 더! 한 번 더!
엄마가 잘못했다.
한 번 더!
빨리.
먹으라고.
빨리! 한 번 더 합니다!
빨리.
빨리 하십시오!
이미 늦었어.
니네 왜 그러시는
이미
빨리 해.
거야?
늦었습니다! 한 번만 더!